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역사를 보면요, 그 말은 참 맞는 말 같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잘 삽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를 짓고 또 심판을 받고 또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로 다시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계속 또 은혜 가운데 순종하며 살면 좋은데 또 불순종하는 죄를 짓습니다. 심판을 받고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에 의해 또 건짐을 받습니다. 이게 되풀이 되는 거죠. 마치 사사시대처럼 말이죠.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향해 욕을 할 수 없는 이유는 그들이나 우리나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도 항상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로만 가면 좋은데 자꾸 내 욕심을 챙긴다는 거예요. 육의 사람으로 살면서 죄를 짓는다는 겁니다. 나태해지고 하나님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동행하는 게 아니라 자꾸 멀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한테 이제 한 대 얻어맞는 거죠. 고통의 시간을 보내는 겁니다. 근데 또 하나님이 실어버리지 않으시고 또 기회를 주는 거예요. 또 은혜를 베풀어서 또 일어나게 해주시고, 또 그런 은혜 가운데 우리는 또 회복됐다고 좋아하다가 또 인간의 모습으로, 육의 모습으로 또 돌아가고 또 죄짓고 또 한 대 얻어맞으면 다시 일어나고, 이게 인간의 반복이라는 거죠. 삶이. 여러분, 이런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의 자리에 갖다 앉혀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기하는 겁니다. 너는 내 백성이다. 내 자녀다. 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 자녀를 돌보아 주시니까 송구스럽다는 거죠. 이 내용이 시편 147편에 흐르는 내용입니다. 잘 따르다가 죄를 지어서 얻어맞았다가 다시 용서해주고, 이게 반복되면서도 너는 내 새끼야, 내가 너를 절대 버리지 않아, 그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시인이 노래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제 본문 볼게요. 자, 먼저 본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1절, 2절, 3절. 2절까지만 먼저 볼까요? 자, 시작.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한 일이 선함이요 찬송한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아멘. 자, 금방 읽은 본문에서 이 시가 어떠한 배경에 있는지를 알게 되죠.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2절에 이스라엘에 흩어진 자를 모으신다. 자, 이제 이걸 통해서 시편 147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흩어졌다가 고국으로 귀환했을 때 지었다, 이렇게 우리가 추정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를 이해하려면 이 배경을 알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이 눈을 가지고 해석해야 되죠.
이스라엘은 자기들만의 힘으로 절대 고국으로 귀환할 수 없었습니다. 70년이 지나면 포로 생활에서 귀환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그들이 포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여러분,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 모르게 일어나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모든 것이 주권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약속대로 복을 받으며 사는 인생이 있고, 말씀에 불순종해서 약속대로 저주를 받으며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순종하며 사는 인생 돼야 되지 불순종의 인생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계속해서 보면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볼게요. 자, 3절에서 6절 시작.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떨으시는도다. 자, 우리에게 익숙한 비준비하신 이의 가사입니다. 이 찬양곡의 가사를 여기서 가져온 거죠. 하나님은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고 상처를 싸매시고. 여러분, 우리가 환경이나 사람 때문에 얼마나 쉽게 상처를 받습니까? 마음이 상하죠. 멘탈이 강한 사람도요, 한순간에 무너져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죠. 하나님은 바로 그런 자들을, 상심한 자들, 상처를 싸매시는 분이다. 별들의 수요를 센다는 이름을 다 하신다는 거죠. 각각의 이름으로 부르신다는 것은 주님께서 당신을 찾고 의지하는 사람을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난 누가 나를 찾는지 다 알아. 나 그들의 이름을 기억해. 내가 그들에게 비준비하는 것처럼 그들을 돌볼 거야. 치유와 회복, 소망으로 그들을 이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주님을 바라보는 내가 나를, 그러니까 내가 주님만 바라보면 나를 기억하시고 돌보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여기 있는 우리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분이 돌보실 거라는 거죠. 형통의, 그 성경에 보면 우리에게 형통의 길과 고난의 길을 번갈아가며 허락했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내가 주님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보고 싶다 이거죠. 근데 하나님이 형통의 길도 고난의 길도 허락하셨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그것을 감당할 힘이 있냐 없냐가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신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면 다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주님이 함께 안 하셔도 내 힘으로 다 갈 수 있다라고 하면 엎어진다는 거예요. 너 같은 교만은 하나님이 대적하신다. 철저하게 주님을 의지하는 겸손, 너는 내가 함께하면 너를 끝까지 돌보고 좋은 길로 인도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두 가지 일단 봐야 되죠. 함께 하시는 주님, 의지할 때 도와주시는 주님, 그걸 봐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동행하는 하나님과 계속적으로 친밀한 가운데 소통하면서 그분만을 의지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게 겸손이에요. 겸손이 무조건 막 아유 나 같은 게 뭘 할 줄 알겠어요 하고 막 이렇게 비굴하게 막 그냥 조아리고 그런 게 겸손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는 게 겸손이 아니라 주님만을 의지하는 게 겸손이라고요. 그러니까 반대말 교만은 뭐예요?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다고 하는 게 교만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필요 없다가 교만이에요. 하나님이 대적하는 거예요. 네 혼자 해봐라 밀어내는 거죠. 겸손은 더 당기는 것이고. 자, 계속해서 보면 10절에서 11절 말씀을 볼게요. 자, 10절에서 11절 시작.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자, 여호와는 힘찬 말이나 다리가 억센 사람, 다리가 억세다는 것은요, 막 훈련을 돼서 이렇게 튼실한 거 있잖아요, 허벅지, 그거예요. 용감한 군인들, 빨리 달리는 다리를 가진 사람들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뭐예요? 세상 힘을 의지하는 사람 내가 기뻐하지 않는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신다. 그러니까 내가 타는 말이 힘이 좋고 내 다리에 힘이 있어서 내가 뭐든지 할 수 있고, 그래서 이거 믿고 사는 사람 주님이 기뻐하지 않고 밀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힘센 말, 자기 힘센 다리, 이거 내세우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서 계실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아유, 하나님 좀 비켜봐요. 내가 해볼 테니까. 이런 사람에게 무슨 은혜를 베푸겠냐는 거예요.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요, 아기처럼 순수한 사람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아기처럼 철부지 없이 구는 게 아니라 순전하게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거예요. 이 갓난쟁이가 엄마 아빠에게 온전히 폭 파묻히고 온전히 의지하고 막 무섭고 그러면 엄마 아빠한테 달려오고, 그런 순전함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은혜에 목말라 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늘 은혜를 구하는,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예, 그렇습니다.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밥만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먹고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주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 안에 머물러야 되는 거죠. 주님이 은혜로 꽉 차 계시기 때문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했잖아요. 주님 안에 머무르면, 내가 제대로 머무르면요, 내가 진리를 분별할 수 있고 진리를 깨닫고 진리를 알게 되고 은혜 가운데 살게 돼요. 근데 이단들은 자기들이 진리라고 하지만 은혜 가운데 살지 않아요. 쇠뇌되었을 뿐이에요. 은혜는요, 내가 어떻게 노력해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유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의 은혜가 내게 계속 흘러 들어오는 거죠. 여러분, 주님이 베풀으신 은혜가 우리에게 너무 큽니다. 너무 큰데 그 은혜를 은혜로 알고 감사하며 살아야지, 아, 나 은혜 필요 없어 이런다든지, 말라기 시대 사람들처럼 언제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 베풀었냐고 그렇게 지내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항상 여러분, 내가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살아왔고 지금도 은혜가 부어지고 있다는 걸 기억하고, 또 주님이 앞으로 의지하는 내게 은혜 주실 것을 믿고 그렇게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에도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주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멋지게 승리하는 복된 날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